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 조선검으로 이 쓸모없는 나무를 한번 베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나무가 얼마큼 굵은지 설명을 드리면서 제가 한번 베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우리 산이고요. 누가 터치할 사람은 없습니다. 이렇게 굵은 나무인데요. 이게 도토리 나무인 것 같습니다. 도토리 나무고 요거는 아카시아 나무입니다. 아카시아 나무. 그러면 제가 한번 도전을 한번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 검도인이 아닙니다. 선물 받았는데 동생한테 선물 받았습니다. 대구 사는 동생에게 조선검을 제가 선물을 한번 받아봤습니다. 그래서 저번에도 이렇게 그냥 해봤는데요. 아직은 뭐 그 무술의 어떤 그 뛰어난 그것도 아니고 절대 늘지를 않습니다. 근데 태권은 좀 해봤는데 무술은 자신이 없네요. <laughs> 그래서 제가 심심해서 제가 이렇게 한번 해봅니다. 그러면 천하 여기다가 어떻게 된 건지 이렇게 한번 슬금 소리 나죠? 그러면 풀을 따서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요. 나오나요? 잘 안 나오네요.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풀잎을 땄어요. 스르륵 소리 나죠? <laughs> 무시무시합니다. 네, 조선검입니다. 조선검. 이렇게요. 이렇게요. 그러면 제가 다시 한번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칼집을 거꾸로 잘못 열면 잘 안 들어가요. <laughs> 그래서 제가 지금 이걸 한번 도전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무가 상당히 굵은데요. 한번 보십시오. 이 정도 같으면 베기가 저한테는 좀 버거워요. 잘 될지 안 될지 모르지만 한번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빨 빠질지도 몰라요. 한번 해볼게요. 최선을 다해서. 제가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저는 검도인이 아닙니다. 태권도는 제가 조금만 해봤습니다. 방금 잘못 만지다가 넘어질 뻔했습니다. 그러면 제가 해볼게요. 이렇게 한번 떼보겠습니다. 떼고 칼집은 놔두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이름부터 한번 잘라 볼게요. 훗! 오! 좋은데요? <laughs> 나갔습니다. 이렇게 한 칼에. 그리고 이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야, 한 방에 안 나가네요. 너무 굵어요. 우와! 야, 넘어갔습니다. <laughs> 이렇게 넘어갔어요. 넘어갔습니다. 잘 된 것 같습니다. 뭐 다치지 않고요. 잘 된 것 같습니다. 제 얘기는 좀 무리인 것 같은데요. 그래도 잘 된 것 같고요. 다시 한번 이걸 잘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액션 연기를 한번 해봤네요. 고맙습니다.